안녕하세요, 하린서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방송을 찍죠? 네, 오늘은 제가 아기들 음, 칭찬 스티커랑 그런 거 소개할 거예요. 애기들 놀이용품. 네, 잠시만요. 네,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애기 발이 너무 검해 보이는데 이건 아니고 일단 애기를 오늘 일어, 일어나서 애기를 보니까 애기가 낮잠 자고 보니까 애기 낮잠 자고 보니까 애기 시야를 소율이가 그거 엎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깔고 있더라고요. 일단은 애기 장난감은요, 요 큐브이요. 그냥 제가 이렇게 돌려주면서 해주는 그런 거고요. 이 공식은, 아 지금 나 뭐하는지. 공식은 이, 이렇게 더하기로 맞춰주세요. 전 아직 잘 못해서. 근데 여기 아직 조명 안 됐으니까 요거 두 개를 여기다 붙여야 돼요. 됐다. 됐다. 그러면 또 얘가 안 되죠? 그럼 얘를 또 붙여야 돼요. 네, 이런 공식으로 하시면 되고, 얘는 소율이 거 시아거 구분 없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무거나요. 그리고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주셔야 돼요. 음, 제가 잡담도 좀 하는데 그런 거 죄송하고요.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찐장 스티커는 제가 만들어줘야 돼요. 얘는 이게 동전지갑 같은 건데 얘가 호피예요. 근데 얘가 지금 가짜죠? 되게 보들보들이요. 얘는 아직 새 거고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애기한테 주려고요. 지금 제가 서랍이 있는데 서랍이 없어갖고 여기 주식쿨에다가 제가 어제 방송 올렸는데 여기다 장갑 소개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여기 아, 달팽이 있었었는데 제가 달팽이가 좀 이거 아까 여기다 흘렸고 제가 제가 흘려갖고 제가 말고 동생이 흘렸고 그 격리 조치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저기 좀 문을 열어놨어요. 저기 비가 와서 충남은 비가 와요. 다른 지역은 모르겠는데. 얘는 리코더, 아니 하모니카인가? 하모니카인가? 오카리나, 오카리나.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음악에 되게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서. 얘는 하모니, 아 오카리나예요. 오카리나. 얘는 시아 거고 되게 작죠. 얘는 큰 거는 소율이 건데 되게 커서 얘는 아직 얘는 그냥 그냥 유리감으로 이렇게 손에 쥐고 있는 그런 거고요. 어, 괜찮아요. 얘도 그냥 얘는 좀 무거워요. 제가 봤을 때도. 그래서 대충 애기 올 때 이거 해주면 되게 좋아해요. 입은 어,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 공갈죽국지야 뭐야. <laughs> 그 다음에는 음, 얘는 애기 물 있는 건데 얘는 애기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여기 안에 구슬로 넣어서 애기 이렇게 흔들어주면 그 청각 발달도 되게 좋대요. 어, 이거는 저희 구역에서는 천칠백 원이고요. 아, 잠시만요. 지금 애기가 아이쿠 오카리나래 놓을게요. 그 다음에 얘는 다이소 후기 때 올렸던 거고요. 이게 시아 머리띠. 머리, 그냥 머리. 얘는 침창 스티커예요. 아직 애기들이 막 소리는 아직 안 주고 있어요. 왜냐면 애기가 애기를 들고 깔고 징징대서. 얘는 침창 스티커 최고 스티커라는 걸 같이 딸려 있어요. 이 최고 스티커랑 똑같아요. 이건 진, 얘는 그냥 있는 거고 붙이진 않았어요. 이렇게. 얘는 제가 따로 칼라 복사해서 애기들한테 여기 옆면에다 붙여줄 예정인 것 같아요. 아, 얘는 그때 이렇게 병원놀이 했을 때. 헐, 얘 그대로 떼어졌어. 어쩌면 좋아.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은 얘는 윷놀이판인데 아직 한 개 있어요. 저기 네 가 더 있는데 얘는 애기 맴매 할 때 쓰는 용도인 것 같아요. 근데 애기들은 살살, 진짜 살살, 완전 이, 이 정도? 네, 이게 겁 좀. 근데 저는 애기가 잘못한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좀 뒤로 물러날게요. 이렇게 많은 게 있고 여기다가 달팽이를 붙여가지고 그냥 더럽진 않아요. 제가 다 닦, 닦, 닦았어요. 됐다. 얘는 좀 이렇게 치우고 여기다가 애기 버-, 얘는 좀 버리려고요. 이거 냄새가 너무 고약해서 진짜 뚜껑을 열면 아와 냄새 대박. 아, 됐다. 이건 딱지들이에요. 제가 얘네 따거나 애들 줬는데 요새 메르스 때, 메르스가 유행이어서 이런 걸 아직 하면 안 돼요. 접촉하면 안 되니까. 네, 이렇게 좀 더러워요. 네, 얘 이런 게 있는데 얘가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주장고요. 얘네, 얘가 제일 얘돼요. 일단은 제가 세 개가 있었는데 애들 주거나 땄어요, 제가. 근데 몇 개는 뺏겼지만. 네, 이렇게 있고 지금 제가 잡담 투로 올릴 거예요. 장난감 소개 아니면 놀잇감? 청각 발달한 거는 이따가 잠시만요. 일단 이걸 넣고 여기다 넣을게요. 근데 제가 애들하고 놀, 란자에다가 자주 자주 놀거든요. 얘 하다가 찢었어요. 이렇게 다 저는 여기다 발해서 저기다 넣을 예정입니다. 주식풀이라고 써있는데 지금 공 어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고, 이 칭찬 스티커는 제가 옆 면면에다 한번 붙여볼게요. 이따가 얘는 여기다가 제가 테이프를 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지금 붙여볼게요. 얘를 전 최고 스티커를 일단 여기 위에다 붙일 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거 테이프가 없어서 이렇게 놓고, 지금 제가 화면보다 하니까. 자, 이제 옮겨볼게요. 이거는 소리 걸로 할게요. 시아 거는 제가 복사를 할게요. 이따가. 어머, <laughs> 뭐지? 화면 속으로 사라지는 애기 칭찬 스티커. 다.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맨날 여기다 방송하는 곳이죠. 이제 제자리로 다시 돌아갈게요. 제가 너무... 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있고, 이게 잠깐 네, 이렇게 하고, 칭찬 스티커는 애기가 기어다닐 때, 아, 맞다. 넣었어요. 이제 갈게요. 달팽이를 빼서 되게 신나요. 화면 흔들림 죄송합니다. 지금 목이 막혀요, 좀. 아, 이거 이렇게 채웠고, 음, 애기들 보여주고 끝낼게요. 음, 시아. 얘는 제가 바꿨어요. 소율이 얘도 이제 기저귀를 바꿀 예정이에요. 아, 또 떨어졌다. 이제 여기서 마칠게요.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이제 안녕.